Cause I'm in the stars tonight.
안녕하세요. 희성스의 브이로그입니다. 근데 오늘은 으, 대신가봤습니다. 육 탄인데요. 네, 오늘은 을왕리 해수욕장에 갈 겁니다. 을왕리 해수욕장은 영종 용유도라는 곳에 있는데요. 오늘은 또 코너 속에 코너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 바로 가보실까요? 을왕리 해수욕장은 서울에서 한 시간도 채 걸리지 않는 곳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렇게 가깝게 바다를 볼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고요. 또 하나, 강원도와 달리 거의 차가 막히지 않는 것도 장점이라고 하네요. 자, 희성스의 도전입니다. 저 위를 올라가 보겠습니다. 잠깐만, 차가 없을 때 이쪽을 반동을 이용해서, 아! 어, 시원해! 네! 이쪽은 영종도와 영유도 사이인데, 아니 용유도 사이인데, 이제 인천공항을 만, 인천공항을 만들면서 그 사이를 메움으로 한 섬이 됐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영종 용유도라고 합니다. 바로 이렇게 영종도와 용유도가 두 개의 섬이었는데요. 물을 막아 가운데 이렇게 인천공항을 만들었고요. 지금은 영종대교와 인천대교를 통해 차를 타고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여기서 구독자 퀴즈 하나 내겠습니다. 영종 용유도는 과연 한국의 섬 크기 중에서 크기 몇 위일까요? 이것이 오늘 대신 가봤습니다 육 탄의 구독자 퀴즈입니다. 어, 비행기다, 비행기! 얼쑤 좋구나. 오, 비행기 아직도. 네, 안녕하세요. 아니, 또 안녕하세요 하네. 이쪽에 이제 빵판다라는 곳에 왔는데요. 이쪽에서 빵이라도 먹고 가려고요. 허기져서. 네, 그럼 지금부터 코너 속의 코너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엄마 아빠가 결혼된, 결혼한 지 십칠 년이 지나서 이렇게 여행을 온 건데요. 구입한 가격에 앞뒤로 십 퍼센트 가격에서 제가 맞히면 엄마 아빠가 내는 거고요. 제가 못 맞히면 제가 내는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기꺼이 내도록 하겠습니다. 돈 많아요? 아, 기꺼이 낸다고 하긴 했는데, 아, 좀 봐야겠다. 엄마가 해, 할 만한 것들. 아, 내가 먹고 싶은 것들도 있는데. 사천오백 원? <laughs> 멈추는 곳을 잘 봐야 돼, 멈추는 곳. 여기는 아는 사람이 없는데요. 이제 코로나라서 그런 것 같습니다.
아, 뭐야. 아, 잠깐만. 일단 이거 아메리카노 오천오백 원이겠고, 이거 내가 골랐더니까 알지. 사천오백 원? 이거 오천오백 원. 만 원? 만 오천오백 원? 이게 문제인데? 아, 오천 원이야. 아니, 오백 원이야, 천 원이야. 오백 원이야, 천 원이야. 아, 오백 원? 천 원? 아, 제발 나 맞추고 싶어. 오백 원으로 친다 해도 만 육천 원. 이쪽에서 결론은 바로 만 육천 원입니다.
음료는 오천오백 원, 빵은 만 이천팔백 원,
네.
어, 이거, 이거.
합계는 만 팔천삼백 원입니다.
음.
구십 퍼센트 만 육천사백칠십 원부터 적용이 되는 건데 만 육천 원이라고 하셨으므로 실패하셨습니다.
네, 사백칠십 원 차이로 강총무가 쏜다!
아, 아, 어떻게 많이 빠져? 이거 몇 원이야?
이게 이천 얼마야?
이천
이천오백 원인가 그래.
줘? 아, 처음부터 돈 하나도 안 쓸 수 있다며!
이걸 어떻게 오백 원으로 생각하니? 이게, 야, 여기서 오백 원짜리가 어딨어.
희성아, 이거 데워줘.
이걸 천 원만 했어도 너 이기는 거였어.
어떡해? 먹어봐, 먹어봐. 데워줘. 어떡해?
아, 음. 이게 저녁 먹을 돈 아닌가?
난이도 하였는데.
뭐야, 난이도 하야.
이 정도
아빠가 해봐. 네. 아, 처음부터 삥 뜯겼다. 아니 아니 삥 뜯긴 게 아니고요. 처음에 이제 졌네요. 그렇지만 두 번째는 이기겠습니다. 첫 번째에 삥 뜯겼는데 이겨야지 당연히.
기쁘게 한 거 아니야?
아, <laughs> 기쁘게 하는 거죠.
을왕리 해수욕장에 대해 알아볼까요? 을왕리 해수욕장은 백사장이 넓고 서해바다치고는 물도 맑은 편이라 특히 아이들과 오면 참 좋습니다. 썰물 때 옆에 둘레길로 가보게 되면 또 다른 바닷가에 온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사진도 찍고 재밌는 구경도 할 수 있습니다.
식당이 많아 골라서 식사할 수 있고요. 식사하면 주차도 가능한 곳이 많습니다. 한 가지 팁으로 마을회관 뒤쪽 주차장은 넓고 무료로 주차할 수 있으니 참고하세요.
네! 드디어 바닷가에 도착했습니다!
아이고.
네, 그러면 계속 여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얘들아, 새우깡!
아,
멀리 가야 되죠, 먹어라! 네, 제가 연날, 연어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방향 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날려보겠습니다. 자, 라라라, 라라라, 연어, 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 그리고 이 실이 이백 미터인데 이게 두 개를 합쳐서 사백 미터입니다. 이게 이백 미터입니다. 와! 아, 빠바바바바.
저기, 저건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엄청 멀리 있어.
진짜 멀리. 어, 다 부럽습니다. 오! 달려가.
어, 뒤에 사람 물에 다 들어갔다.
오!
응. 와!
나 두려워. 아, 두려워. 두려워. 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락 오르락. 네, 이번에 강총무가 쏜다 이 편 이제 편의점인데요. 일단 새우깡은 필수 품목으로 사줬어요. 이거 천삼백 원이더라고요. <laughs> 아, 제발. 이번에 계란이랑 계란.
이번에는 정확히 맞출 수 있어. 네! 이걸 보고 내가 계산을 했습니다. 이거 천오백 원, 팔백삼십 원 두 개, 육천삼백 원 해가지고 오천사백육십 원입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오천사백육십 원.
지금 바로 계산하러 가보시죠. 제발 이번에는 맞추기를. 이거 작, 작은 거 하나 있어. 아, 무파마였어?
네.
네.
아니, 네! 제가 이제 강총무가 쏜다 두 편을 했는데요. 저는 예상금액 오천사백육십 원입니다. 저는 이번에 구십구 퍼센트 확신합니다. 과연 금액은 얼마죠?
금액은 육천칠백 원입니다. 그러면
오천칠백 원 어떻게 그렇게 나왔어? 거짓말하지 마.
육천백, 육천백삼십 원부터죠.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증거 자료. 자료입니다. 네, 맞죠?
아니, 뭐가 맞아. 보여주지도 않고서.
불닭볶음면, 라면, 새우깡, 아! 라면 용기 두 개가 빠졌었네요. 그래도 마지막이 제일 큰 거니까 마지막을 노려봐야겠네요. 그러면 왕산마리나로 고고! 구독자 퀴즈의 정답은 이 부에서 공개됩니다. 이 부에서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